네, 감보아 선수까지 미국에 가게 됐습니다. 그래, 이렇게 된 거 다 잘하는 선수들, 조금이라도 좋은 선수들 있으면 다 미국 가는 게 공평하지. 안 그렇습니까? 폰세 와이스만 보낼 수 없잖아요. 웬만하면은 KBO에서 잘한 투수들 미국 도전하십시오. 권장합니다. 자, KBO 리그가 세계화가 뭐 된 것인지 메이저리그의 투수난인 것인지 뭐 이거 뭐 복합적으로 다 있다고 봐야겠죠. 폰세, 와이스, 앤더슨이 메이저리그에 이제 진출을 하게 됐고 감보아도 미국으로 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미치 화이트도 뭐 이야기가 이러쿵저러쿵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SSG 구단 자체도 미치 화이트와의 재계약을 고민하고 있는 부분도 있고, 미치 화이트도 사실은 미국에 오래 있었던 선수잖아요. 충분히 이제 메이저리그 문을 두드릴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고, 실제로 KBO 출신의 메이저리그 투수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감보아 선수의 계약을 한번 보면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위에 3명, 폰세, 와이스, 그러니까 솔직히 폰세의 계약 조건은 너무 좋고 제가 들었을 때도 야, KBO 출신이 이 정도의 계약을 따낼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던 계약이라고 한다면, 와이스 앤더슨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거든요. 충분히 도전해 보기에 그럴 수 있는 정도의 금액인 거는 맞지만 아무래도 계약 횟수 자체도 1+1이기도 하고요. 감보아 선수는 사실 이거는 그냥 도전이라고 봐야 됩니다. 마이너리그 계약이고 스플릿 계약이에요. 그래서 메이저리그 로스터에 진입을 하게 되면 그제서야 이제 92만 5천 달러를 받을 수 있는 계약이기 때문에 이것도 채 100만 달러가 되지 않기 때문에 감보아 입장에서는 진짜로 그냥 어린 선수잖아요. 워낙 어린 선수고 KBO 리그를 통해서 본인 스스로가 조금 성장했다라는 느낌을 받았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찌되었건 KBO 리그에서 선발로도 뛰기도 했었고, 그래서 메이저리그의 꿈을 다시 한번 도전을 하는 것 같습니다. 좌완임에도 불구하고 공이 워낙 빠른 투수이기도 하고, KBO 리그에 와서 원래는 이 선수가 KBO에 올 당시만 해도 좌타자에게는 굉장히 매력이 있지만 우타자를 상대하는 게 괜찮겠느냐라는 이야기가 많았었는데, 나름 와서는 체인지업도 열심히 던지고 하면서 좋은 성과를 거뒀죠. 물론 이제 뒤로 갈수록 조금 폼이 좋지 못해진 건 사실이지만 이 선수가 보여준 퍼포먼스가 충분히 본인 스스로 좀 성장했다라고 느끼기에 충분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계약 자체가 좋진 않아요. 그러니까 마이너리그 계약을 가지고 갔을 때는 사실은 기회를 균등하게 받지를 못합니다. 공평하게 기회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좋은 계약이라고 보기는 힘들고, 이렇게 스플릿 계약으로 미국에 가서 메이저 자리 잡고 하는 게 정말 어려운 일이기는 해요. 그래서 이럴 바에는 진짜로 KBO 리그에서 좋은 대접 받으면서 뛰는 선수들도 더러 있지만, 감보아 선수는 본인의 꿈을 한 살이라도 어릴 때 가서 좀 도전을 해보고 싶은 마음에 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감보아 선수의 KBO 리그에서의 기록을 한번 살펴보면 25시즌 KBO 성적입니다. 19경기에 등판했죠. 이제 반즈 선수가 갑자기 조금 부진하면서 사실 지난 시즌 24시즌까지 반즈는 정말 좋았었거든요. 특히 이제 좌타자 상대로 반즈는 못 치는 공이었는데 갑자기 구위가 많이 좀 저하가 되면서 초반에 통타를 당했었죠. 그러면서 이제 이 감보아 선수가 오게 됐는데 19경기 등판했고 7승 108이닝을 소화를 했고요. ERA는 3.58. 이게 이제 뒤로 갈수록 조금 많이 올라갔죠. WHIP도 1.35, 117개의 삼진. 그러니까 108이닝을 던지는데 117삼진이니까 거의 뭐 9이닝 던지면 10개 가까이 삼진을 잡던 선수예요. 볼넷 개수는 역시나 많았죠. 근데 듣던 것에 비해서 제구가 아주 엉망은 아니었다. 물론 여러 가지 장면들이 있죠. 데뷔전에서 삼성과 경기하는데 이제 1루 쪽 보고 인사해가지고 홈스틸 허용하고 뭐 이런 부분들도 있었지만 본인이 그런 부분들을, 약점들을 조금 빠른 타이밍에 개선해 나가는 부분이 분명히 있었어요. 그래서 감보아를 상대할 때 보면 공략하기가 쉬운 투수는 분명히 아니다라는 인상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점점 이제 본인이 노력하는 모습도 보였어가지고 감보아는 실제로 롯데 자이언츠가 상당히 잘 나갔잖아요. 8월에 12연패 당하고 뭐 이러기 전까지는 굉장히 좋았었는데 전반기 끝날 때까지 감보아 선수의 퍼포먼스가 정말 좋았죠. 근데 전반기 끝날 즈음에서 이제 뭐 팔꿈치 쪽, 팔 쪽이 조금 안 좋은 부분도 있었고 뒤로 갈수록 뭐 몸 상태도 그랬고 아무래도 이 선수가 미국에 있을 때 선발로 많이 뛰었던 선수가 아니다 보니까 이닝을 많이 소화하는 것에 있어서 조금은 무리가 생겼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찌 되었건 롯데자이언츠는 그래도 감보아 정도면 아주 훌륭한 1선발 정도다라고 못 박을 순 없어도 그래도 2선발급으로 충분히 활용을 한다면 좋은 선수일 수 있었는데 감보아 선수의 공백이 조금 걱정이 될 수 있는 롯데자이언츠가 아니겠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롯데는 벨라스케스와는 당연히 이제 이별 수순이고 감보아 선수도 떠나보내게 되면서 레이에스와는 재계약을 하겠다는 방침. 근데 롯데는 지금 외국인 선수가 한 명도 정해지지를 않았어요. 아시안 쿼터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레이에스는 이번에 뭐 골든글러브 받았죠. 레이에스랑은 웬만하면. 근데 레이에스도 아쉬움이 늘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홈런이 없는 외국인 타자임에도 불구하고 장타력이 조금 부재인 선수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또 수비력에서도 아쉬움이 있고 다리가 워낙 느리다 보니까 우타석에 섰을 때 병살 생산이 조금 많다 뭐 이런 부분들이 있지만 그래도 100타점 이상 그리고 144경기를 모두 출전할 수 있는 뭐 내구성을 갖춘 선수다라는 부분에서 레이에스를 조금 높게 평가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은 롯데자이언츠도 외국인 투수 2명을 빨리 찾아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오프시즌에 미국에 간 선수들 보면 폰세 3년 3천만 달러. 이건 대박이에요, 진짜로. 저도 이 뉴스 접했을 때 보고도 진짜 믿기지 않았던 계약이었고, 앤더슨도 디트로이트로 갔죠. 1+1이고 700만 달러.
와이스 휴스턴행 1년 1+1인데 260만 달러 일단은 받는데 만약에 이제 1 플러스 옵션을 달성하면 1000만 달러 이상을 받을 수 있는 계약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와이스도 오늘 막 기사가 올라오고 그랬는데 뭐 좋으면 전 잘했으면 좋겠어요. 폰세도 당연히 잘했으면 좋겠고 와이스도 미국에서 성공해가지고 1+1 옵션 이거 달성해서 오랫동안 메이저리그에서 뛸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게 만약에 조금 좌절이 되더라도 다시 한국에 오면 두 팔 벌려 환영할 준비가 또 한화 이글스 팬들은 돼 있으니까요. 뭐 그런 부분들 생각하면 되겠죠. 벌써부터 이제 헤일리가 뭐 인스타그램에 올리고 막 이런 거 보니까는 좀 짠하고 되게 와이스 부부 너무 호감이잖아요. 보고 싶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잘 됐으면 좋겠고요. 감보아 선수도 정이 들었던 선수니까 잘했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결국 보면은 메이저리그가 지금 어렵습니다. 메이저리그 투수들 경기 보면은 구속이 진짜 장난이 아니고 이제는 메이저리그 야구는 투수는 삼진, 빠른 공 기반으로 해서 탈삼진을 잡는 투수가 굉장히 가치가 있다. 그러다 보니까 토미존 수술을 받는다든지 선발 투수들이 이닝을 많이 소화하는 경우가 예전에 비해서 많이 줄었죠. 그러니까 시즌 전체 이닝을 보더라도 이닝이 줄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투수가 정말 많이 필요한 리그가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KBO에 오는 투수들의 면면을 보면 막 이제 대만 출신, 뭐 독립리그 출신 선수들이 오고 이런 걸 보면은 메이저리그라는 리그 자체가 지금 투수들을 정말 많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그게 이제 KBO까지 떨어지지를 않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그래서 KBO 리그가 뭐 발전을 해서 메이저리그 진출을 위한 등용문, 교두보 역할을 하는 부분도 분명히 있지만 이게 참 외국인 투수 구하는 것도 쉽지가 않다. 그래서 한화 이글스는 외국인 투수 남은 한 자리 어떻게 하냐. 지금 사실 대만 리그의 MVP였던 페드로 페르난데스랑 제가 생각할 때는 경쟁이 붙었던 것 같아요. 라쿠텐 이글스와. 근데 그쪽에 2년 보장 계약을 한다는 뉴스가 떴어요. 아무래도 페드로 페르난데스가 아무리 좋은 투수라고 해도 KBO에서 뛴 적이 없는데 우리는 그 이상의 어떤 보장을 해줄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 그 투수가 오지 않게 됐는데 어떤 투수를 구할 수 있을지가 참 솔직히 지금은 걱정이 됩니다. 앞서 이야기했던 이유들과 맞물려서 메이저리그가 워낙 선발 투수들을 많이 필요로 하는 리그가 되다 보니까 그게 이제 여기까지 KBO 리그까지 떨어지기가 참 힘들어가지고 참 걱정이고, 아마도 심사숙고해서 12월 안에는 계약 소식이 들려야 될 텐데 롯데도 지금 2명 구해야 되는 상황인데 한화도 지금 남은 한 자리를 어떻게 채워갈지가 상당히 좀 우려가 되고 걱정이 되는 부분이네요. 이글스 EVERYDAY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요즘에 배달 떡볶이가 솔직히 너무 비싸다고요. 한 2만원 막 3만원 막 이렇게 되는데 한 봉지에 5,000원이 안 됩니다. 배송료를 포함해도 네, 퀄리티도 보장이 된다. 이거는 이따가 먹으면서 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종류도 국물 떡볶이, 짜장 떡볶이, 마라 떡볶이. 요즘에 마라탕이 또 인기인데 가성비가 정말 좋다.
말이 안 되는 게 이게 세 접시가 <laughs> 12,000원이 안 돼요. 오리지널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대로다. 짜장 떡볶이 매니아층 있잖아요. 맛있다. 그리고 요즘 대세 마라맛. 저는 마라탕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와, 저는 이게 대박인 게 보통의 마라맛을 표방을 하면 흉내만 내거든요. 이거 정통적인 마라맛이 딱 스며들어 있어요. 저는 그렇다 치는데 그러면은 어른분들 입맛은 어떨지 60대 저희 장인어른 한번 모셔봤습니다. 아버님 여기 오리지널 떡볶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이니까 그냥 요거는 짜장 마라 냄새가 확 납니다.
<laughs> 마라 맛이.
여러분 걱정하지 말랍니다. 너무 맛있어요.
<laughs> 너도 한번 먹어볼래?